여러분, 심장이 쫄깃해지는 모험 좋아하시죠? 그렇다면 지금 바로 소금산 그랜드밸리로 떠나봐요. 떠나기 전 구독, 좋아요. 우선 탁 트인 하늘을 향해 시원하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 케이블카 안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그야말로 예술. 눈앞에 펼쳐지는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가슴 벅찬 설렘을 느껴보세요. 짜릿함을 더해줄 출렁다리. 다리가 흔들릴 때마다 온몸으로 느껴지는 스릴. 심장이 쿵쾅거리는 경험은 잊지 못할 거예요. 겁내지 말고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다음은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테크 산책로. 튼튼하게 만들어져 안전하게 걸을 수 있어요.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소금 잔도와 스카이타워에서는 아찔한 높이에서 소금산의 멋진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답니다. 특히 소금산 울렁다리는 이름처럼 정말 울렁거린다는 거. 다리 위에서 아찔함과 짜릿함을 동시에 느껴보세요. 인생샷은 기본, 잊지 못할 추억까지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공휴일에는 나오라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신나는 음악과 다채로운 공연, 흥미진진한 이벤트까지. 소금산 그랜드밸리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